창세기 12장 1절부터 4절. 여호와께서 아브람에게 이르시되 너는 너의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의 집을 떠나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 내가 복을 내리고 너를 저주하는 자에게 내가 저주하리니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얻을 것이라 하신지라. 이에 아브람이 여호와의 말씀을 따라갔고 롯도 그와 함께 갔으며 아브람이 하란을 떠날 때 75세였더라. 자, 우리 그 아브람이라는 사람을 잘 알죠. 노아 아들 셈과 함과 야벳 중에서 셈의 자손이고요. 우리도 셈의 자손입니다. 그러니까 아브라함에게 하나님이 주신 축복은 우리에게도 주시는 축복이에요. 이 아브라함이라고 하는 사람 굉장하고 굉장히 훌륭한 사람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축복하시고 그런 게 아니라 하나님이 처음부터 축복한 게 아니에요. 아들 드릴 때까지는 그냥 그렇게 살았어요. 근데 이삭이라는 아들을 하나님 앞에 드리자 하나님께서는 진짜 복을 이제 허락하시는 거죠, 아브라함에게. 그죠? 이 아브라함이라는 사람 축복의 사람인데 우리 히브리서 11장을 한번 보겠어요. 히브리 11장 8절부터 10절까지 말씀. 믿음으로 아브라함은 부르심을 받았을 때에 순종하여 장래 유업으로 받을 땅에 나아갈새 갈 바를 알지 못하고 나아갔으며 믿음으로 그가 이방의 땅에 있는 것 같이 약속의 땅에 거류하여 동일한 약속을 유업으로 함께 받은 이삭 및 야곱과 더불어 장막에 거하였으니 이는 그가 하나님이 계획하시고 지으실 터가 있는 성을 바랐음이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히브리서 11장은 믿음의 장이죠. 믿음의 사람들에 대한 이야기가 쭉 나와 있는 그런 얘기들. 그러니까 에녹이라는 사람이 그랬고 노아라는 사람이 그랬고 아브라함이라는 사람이 그랬다. 그들은 다 예배 성공한 사람이었다. 그 예배 성공하는 사람들은 이런 특징을 가지고 있더라 라고 나와 있는 얘기들이에요. 그래서 히브리 11장에도 보고 창세기 12장에도 이렇게 보니까 뭐라고 되냐, 아브라함은 하나님이 지시할 땅으로 갔다는 거예요. 자기 맘대로 간 게 아니고 하나님이 지시할 땅으로 갔는데 어떻게 갔느냐? 갈 바를 알지 못하고 갔대요. 갈 바를 알지 못하고 갔다. 자, 갈 바를 알지 못하고 야, 떠나. 니네 본토 친척 아비집을 떠나. 그리고 알지 못하지만 네가 무조건 떠나야 돼. 자, 가야 돼. 그래서 알지 못하는 길로 지금 가고 있는 겁니다. 자, 여러분 같으면 그거 <laughs> 가능할까요? 쉽지 않겠죠. 근데 아브라함은 갈 바를 알지 못하고 갔다고 분명히 성경에 말하고 있습니다. 그 말은 믿음으로 간 거예요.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이렇게 예배 시간에 또 이렇게 말씀을 해주시면 여러분이 그 말씀을 듣고 영적인 순종을 여러분이 하고 있는가? 아브라함은 자기에게 어떻게 뭐 소리가 들렸는지, 뭐 마음속에 그런 게 울렸는지, 꿈속에서 그랬는지, 하여튼 뭔가 하나님의 지시하심 같은 거 있으면, 영적으로 뭔가 있는 것 같으면 무조건 순종합니다. 일단은요. 예. 그래서 갈 바를 알지 못하고도 그냥 떠나가는 거예요. 아브라함은 지시할 땅으로 갔다. 갈 바를 알지 못하고 갔다. 일단 떠나야 됐다. 일단 떠나야 됐다. 자, 떠났다. 뭘까요? 자기 집하고 자기 집에서 떠났어요. 떠났어. 그럼 뭐예요? 네, 분리를 얘기하는 겁니다. 일단 떠나야. 하나님은 야, 거기에 속해 있으면 내가 복을 내려줄 수가 없어. 일단 떠나야 돼. 일단 떠나라고 얘기합니다. 아브라함에게. 어려운 일이었지만 그때 당시에는 참 씨족사회이기 때문에 같이 있어야 돼. 위험하니까. 근데 하나님이 지시했으니까 그냥 무작정 떠난 것입니다. 분리를 얘기하는 거예요. 분리를 뭐라고 성경은 얘기하냐면 정결하다, 깨끗하다. 분리, 나누어지면 깨끗하다, 거룩하다라고 그러는 거예요. 자, 너 세상에 속해 있었지? 너의 본토 친척 아비 집 안에 있었지? 근데 일단 떠나야 돼. 그러면 거룩해야 돼. 분리해야 돼. 정결해야 돼. 너 거기서 이 세상에 속해 있으면 더러운 거야. 내가 너를 선택하려고 하니까 일단 떠나야 돼. 자, 떠나는 것을 떠나서 집을 떠나면, 집 떠나면 고생이다. 이런 말 있죠. 집 떠나면 고생. 누가 말 만들었는데 참 잘 만들었어요. 집 떠나면 고생인데요. 집 떠나면 그걸 뭐라 그래요? 집 떠나면 그걸 뭐라 그래? 집 떠나서 돌아다니면 뭐라 그래? 그걸 나그네라 그래요. 나그네. 나그네 되는 게 먼저다 하는 것입니다. 나그네 되는 게 먼저다. 나그네 되고 나면, 자, 집에 있을 때는 집의 사람들하고 동행하는 거죠. 근데 집을 떠나고 나니까 나그네가 됐어요. 나그네가 되니까 누구하고 동행할 수밖에 없어요? 하나님하고 동행할 수밖에 없어요. 그거를 하나님과 동행이라고 그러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생각할 때 집에서 그냥 막 주구장창 집에 뭐 집이 좋아, 집이 좋아, 난 이게 좋아, 이게 좋아 막 이렇게 하는데, 하나님이 보실 때는 참 어리석다. 너 다 놓고 와야 돼. 너 다 놓고 와야 돼. 물 위에 노아 방주가 떠서 다니듯이 너도 이 세상과 떠나는 날이 와.
그거를 먼저 떠나게 되면 완전한 자라 그래. 그걸 영과 진리 예배를 드린다 그래. 아브라함 같은 경우에 나그네가 되는 게 먼저고, 그 나그네가 되는 자체를 하나님은 나와 동행하는 것이다, 하나님과 동행하는 것이다 라고 얘기하는 것이다. 그래서 우리 교회가 청년 학생들을 공동체 생활을 이렇게 주로 하거든요. 공동체 생활을 우리 교회가. 그거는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믿음에 있어서 그거만큼 빠른 시간 내에 이 사람들의 믿음을 잡아주시는 게 없어요. 놀라운 것입니다. 이건요, 자기를 포기하게 만드는 그 하나님과 동행하는 나그네가 되는 게 먼저. 자기가 이 땅에서 의지하는 게 없어. 하나님 앞에 의지할 수밖에 없어. 하나님께서 우리를 인도해 주십시오 라고 그렇게 기도할 수밖에 없는 나그네 인생, 이거를 영과 진리의 예배라 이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나그네 인생. 자, 이제 아시겠죠? 에녹이 그랬고요, 노아가 그랬고요, 아브라함이 그랬습니다. 다 분리를 먼저 했죠. 뭔가 나누어짐을 먼저 했습니다. 그것을 하나님은 정결하다. 정결할 때 그걸 예배라 그런다. 그게 안 된 사람은 미안하지만 아직 예배가 아니다. 영과 진리 예배가 아니다. 너 하나님께 속해 있느냐? 너 하나님과 동행하고 있느냐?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자냐? 물어보시겠죠. 생각을 해보시라고요. 그러니까 사람들은 영과 진리 예배라 그러면 어떻게 영과 진리 예배 드리지? 그렇게만 생각하죠. 그러나 사실은 이 인물들을 가만히 믿음의 사람들을 보란 말이에요. 어떻게 영과 진리 예배를 드렸나? 그 사람들이 어떻게 예배 성공했는지 그거를 보면 뭔가 다르다. 뭔가 다르다. 그 믿음의 사람들이 여러분이 되셔야 합니다. 그 믿음의 사람들이. 홍해를 건너면 광야가 나옵니다. 자, 애굽에 살던 사람이 홍해를 건너야 광야를 나오죠. 그죠? 광야에 살던 사람이 요단강을 건너야 가나안 땅에 들어가잖아요. 그러면 그 홍해 바다나 요단강은 다 이쪽 땅과 이쪽 땅을 분리하는 거잖아요. 그 분리를 물로 표현했다고요. 그 물이라는 것이 죽음을 의미하는 심판이라고요. 그러니까 심판을 통해서 건너간다. 심판을 통해서 건너. 자, 누굴 심판해야 된다는 거예요? 나를 심판하는 거예요. 침례나 할례를 통해서 나를 심판하고 건너가는 삶. 그 뭐예요? 분리죠. 이게 나그네가 되는 그 길입니다. 자, 이쪽에 살고 있어 집과 뭐 돈하고 다 가족들 다 있었는데 홍해바다를 건너서 광야에 가는 순간 완전 나그네가 되는 거예요. 자기 집이 없어요. 생각해 보세요. 그게 나그네라고요. 자, 거기에서 또 이쪽으로 요단강 건너가지고 가나안 땅에 들어가요. 전쟁을 해야 얻을 수 있는 교회. 자기를 죽여야 얻을 수 있는 교회를 주님이 허락하시는 거죠. 분리를, 그 분리가 뭐냐? 그 분리가 거룩이다. 그 거룩은 나그네가 될 때 거룩한 거다. 그러니까 나그네가 되면 예배 성공하는 것입니다. 아, 내가 나그네인가? 그러니까 저도 가끔 이런 생각을 자주 해요.
뭐가 이렇게 저한테 좋은 일이 생기면 흥분이 안 돼. 왜냐면 하도 어려운 일들을 많이 겪어보니까 그냥 그저 그래요. 네. 그냥 다 놓고 갈 수 있겠어. 네. 별거 아니야. 어느 날 주님 만나는 게 더 중요하지. 그런 생각이 들어와요. 흥분되지가 않아. 뭐 일이 또 굉장히 안 풀려도 어떻게 되겠지, 뭐 이렇게 생각을 해요. 왜냐면 이 땅에 소망이 없으니까 그래요. 여러분, 분리, 나그네라 이거야. 내가 사는 동안 내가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하나님, 나그네로 살기로 원합니다. 나 분리되고 싶어요. 하나님은 그렇게 정결한 자들을 하나님이 선택을 하시고 그리고 말씀을 주신단 말이에요. 분리하는 것 중요합니다. 아브라함이 그랬죠. 노아가 그랬죠. 에녹이 그랬죠. 다 하나님의 사람들은 영과 진리의 예배에 성공한 사람들인데 이 사람들은 먼저 분리가 있었다. 그 안에 분리가 있었다. 진정한 분리가 여러분 안에 있느냐? 그게 잘 안 되면 주님의 선택된 종이 될 수는 없습니다. 여러분, 근데 항상 불안하죠. 죽을 때까지 불안할 것입니다, 여러분. 예배드려도. 그러나 분리가 일어나는 순간부터 자기 마음속에 불안함이 없어져요. 만족합니다. 아, 하나님이 나를 선택하시겠구나. 하나님이 내가 주님과 동행하는 그거 없으면 나는 죽지. 이거죠. 분리, 나그네. 세상에서 교회도 나그네입니다. 나그네들이 모인 거예요. 그래서 교회에서 나그네 되자고 설교하는 거잖아요. 세상에 살자고 설교하는 거예요. 세상에 우리가 속해 있지만 이 세상에서 나그네가 되자고, 거룩하자고, 이 세상에서 분리를 하라고 설교하는 거잖아요. 그게 영과 진리의 예배니까. 그런 분리가 일어나지 않으면 이미 영과 진리의 예배가 아닌 거예요. 그래서 영과 진리의 예배를 드리라는 거야. 그건 먼저 나그네가 될 때 가능하다. 아브라함도 이 땅에 나그네였다. 그 소망이 없었어요. 그가 이 땅의 소망이 아니에요. 그래서 그는 자기 아내를 무덤에다가 집어넣을 때 자기를 죽으면 그 아내가 죽어서 들어간 그 무덤에 막벨라굴에 나도 넣어달라 그랬고요. 이삭도 자기도 거기다 아버지 엄마에게 있는 그 무덤에 날 넣어달라 그랬고, 야곱도 자기를 거기다 넣어달라 그러고. 예. 그게 뭐냐? 이 땅에서 죽음이 곧 생명의 문임을 깨달았다. 그래서 이 땅에 무덤으로 들어가는 것이, 그 무덤으로 들어가는 이 무덤이 바로 생명에 들어가는 문이었다는 것을 깨달은 거예요. 그게 천국의 문이라는 걸 알았던 겁니다. 그 죽음이라는 것이. 그래서 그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았다. 자기 아내가 있는 곳에 나를 묻어달라. 자기 엄마 아빠가 있는 곳에 나를 묻어달라 라고 하는 것은 그 소망이 거기에 무덤에 있었다. 죽음에 있었다.
그게 진짜 예배니까 그런 거예요. 이 땅에 소망이 있습니까, 여러분? 얼마나요? 얼마나 소망 가지고 살다가 가려고 그러십니까? 늘 불안하고 늘 두렵고 하나님이 나 안 데려가면 어떡하지 하면서, 그거 여러분 순식간에 찾아옵니다. 그러기 전에 나그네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분리하시기를 바랍니다. 거룩한 인생, 영과 진리의 예배 성공하는 사람들이 되셔야 합니다.